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저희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대한민국을 거대한 혼란과 충격 속으로 몰아넣었던 그날의 진실을 심층적으로 파헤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돌발적인 비상계엄 선포, 그리고 그 숨가쁜 상황 뒤에 숨겨진 불편하고도 왜곡된 진실들. 과연 그 혼란 속에서 계엄 영웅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인물들이 진정으로 존재했는지, 아니면 대통령실의 차가운 CCTV 영상 속에 철저히 감춰진 또 다른 추악한 이야기가 있었는지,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그 깊고 어두운 미스터리를 집요하게 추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결코 진실 앞에서 눈을 감지 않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밤 십 시 정각, 대한민국의 심장은 그 순간 멎는 듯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전국적인 비상계엄을 선포하며 국회를 범죄자 집단의 소굴로 규정했습니다. 국가의 안보와 혼란스러운 질서 유지를 위한 불가피한 조치였다는 대통령실의 일방적인 설명. 그러나 그 뒤에 숨겨진 진짜 의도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 전대미문의 선포는 과연 헌법이 정한 정당한 절차를 철저히 거쳤으며 모든 관련자들이 국가 비상사태라는 막중한 상황 앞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헌법적 책무를 올바르게 다했는지, 우리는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근원적인 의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날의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대통령은 당시 극심한 입법 독재와 자유민주주의 체제, 전복 기도라는 자극적인 주장을 선포의 명분으로 내세웠습니다. 국회의 입법 기능을 완전히 마비시키고 사법 행정 시스템을 무력화시키려는 시도가 있었다는 대통령실의 일방적인 주장입니다. 하지만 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한 야당은 이를 명백한 나치식 선동이자 민주주의 파괴 행위라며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이처럼 첨예하게 대립하고 극심한 혼란 속으로 빠져들었던 당시의 상황은 우리 사회에 너무나도 깊고 치유하기 어려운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혼란과 정치적 격랑 속에서도 한 가지 명확하고 변치 않는 사실은 대통령이 국가의 최고 지도자로서 비상 상황에 대한 최종적인 책임과 막중한 부담을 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책임감이 정당한 권한 행사로 발현되었는지 아니면 헌법이 부여한 권한을 남용한 무리수였는지는 이제 역사의 엄정한 심판대에 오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의 선택이 대한민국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계엄 선포 이후 대한민국 국민들의 모든 시선은 자연스럽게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게로 쏠렸습니다. 그는 계엄 관련 지시나 문건을 단 한 번도 받은 적이 없다고 주장하며 자신은 이 초유의 사태와는 전혀 무관하다고 완강히 선을 그었습니다. 그의 주장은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혼란을 가중시키는 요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언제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그 모습을 드러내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그 진실의 조각이자 핵심적인 파편이 바로 대통령실의 차갑고도 엄정한 CCTV 영상 속에 고스란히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 영상은 침묵으로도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대통령 탄핵 이후 진실을 추적하던 특별검사팀은 마침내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대통령실 내부를 촬영한 CCTV 영상이었습니다. 이 영상에는 한덕수 전 총리가 비상계엄 선포 직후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과 함께 심각하고 근심 가득한 표정으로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생생하게 담겨 있었습니다. 특히 이 전 장관이 자신의 양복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내자 한 전 총리는 이를 매우 꼼꼼하게 읽어보고 손가락으로 중요 부분을 짚어가며 긴밀하게 논의하는 장면이 고스란히 포착되었습니다. 이 결정적인 장면은 한 전 총리가 단순한 상황 인지를 넘어 계엄령이라는 초유의 사태에 대한 논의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음을 시사하는 너무나도 강력하고 부정할 수 없는 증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의 주장은 이 영상 앞에서 힘없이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덕수 전 총리는 재판 과정에서 줄곧 자신은 계엄 관련 문건을 단 한 번도 보지 못했다고 완강하게 주장했습니다. 이는 그가 당시 상황을 회피하려 했던 의도가 아니었나 하는 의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이 CCTV 영상은 그의 완강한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하며 진실의 무게를 여실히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로 작용했습니다. 영상 속에서 그는 분명히 문건을 주의 깊게 들여다보고 있었으며 심지어 이상민 전 장관과 함께 그 내용에 대해 깊이 있고 긴박한 논의를 진행하는 모습까지 명확하게 확인되었습니다. 이 충격적인 장면은 한 전 총리가 단순한 방관자가 아닌 계엄령이라는 국가적 비상사태에서 핵심적이고도 중대한 역할을 수행했음을 암시하는 대목입니다. 진실은 아무리 덮으려 해도 결국에는 드러난다는 준엄한 메시지를 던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거짓된 주장은 이 영상 앞에서 한낱 허언에 불과했습니다. 특별검사팀은 이 결정적인 영상을 근거로 한덕수 전 총리가 국무총리라는 막중한 자리에서 비상계엄 선포에 따른 대통령의 지시사항을 총괄하며 내란 범행을 방조한 것으로 엄중하게 판단했습니다. 내란 방조, 이는 국가의 근간을 뒤흔드는 너무나도 중대한 범죄입니다. 국무총리라는 막중한 자리에서 국가 비상사태 시 헌법 수호의 신성한 책무를 다해야 할 그가 오히려 내란 범행을 돕는 역할을 했다는 의혹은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너무나도 큰 충격과 배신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는 민주주의의 가치를 훼손하는 심각한 행위로 비판받아 마땅합니다. CCTV 영상에 담긴 한덕수 전 총리의 모습은 진실을 은폐하려 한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것은 국민을 우롱하고 기만한 대국민 사기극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는 국민 앞에 진실을 밝히고 속죄해야 합니다. 야당의 거센 비판과 국민적 공분은 당연했습니다. 국민의 대표로서 국정을 감시하고 견제해야 할 국무총리가 오히려 불법적이고 위헌적인 계엄 선포에 깊이 연루되었다는 의혹은 민주주의의 근간을 뿌리째 흔드는 심각한 사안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정치적 논란을 넘어 헌법 정신과 민주적 가치를 수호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어려운 일인지를 우리 모두에게 다시 한번 뼈저리게 일깨워 주었습니다. 국민의 신뢰를 배신하고 진실을 은폐하려 했던 시도는 결국 씨씨티비라는 차갑고도 객관적인 증거 앞에서 여지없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거짓은 결코 진실을 이길 수 없다는 만고의 진리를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다시금 확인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대통령실 씨씨티비에 대한 정밀한 증거조사는 사건의 핵심 쟁점이었습니다. 영상 속에는 한 전 총리가 국무회의 장소에 놓여있던 계엄, 문건 등 여러 중요 문서를 직접 챙겨 나오는 충격적인 장면까지 고스란히 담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하게 보고를 받았을 뿐이라는 주장이 얼마나 허무하고 거짓된 것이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진실은 거대한 권력의 장막 뒤에 아무리 겹겹이 숨어 있다가도 결국은 미세한 흔적들을 통해 그 모습을 드러내는 법입니다. 그리고 그 흔적들은 때로는 이렇게 차갑고 객관적인 디지털 영상 속에 고스란히 기록되어 우리에게 가감없는 진실을 명확하게 말해줍니다. 이 영상은 진실을 밝히는 강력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계엄을 비상계엄과 경비계엄으로 엄격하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가 비상사태 시 국가의 안녕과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제도적 장치입니다. 그러나 우리 역사는 우리에게 계엄이 얼마나 쉽게 그리고 얼마나 자주 권력자들에 의해 악용되고 남용될 수 있는지를 너무나도 뼈저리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민주화 이전의 독재 정권들이 국민을 탄압하고 자신들의 정권을 부당하게 유지하기 위해 계엄을 악용했던 수많은 어두운 사례들이 그것을 명확하게 증명합니다. 계엄은 양날의 검과 같아서 국가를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될 수도 있지만 동시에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잔혹하게 억압하는 칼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계엄 선포는 지극히 신중하고 투명하게 이루어져야 하며 헌법과 법률이 정한 절차를 단 한치의 오차도 없이 철저히 준수해야 합니다. 이것이 민주주의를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우리 헌법은 계엄이 부당하게 남용되는 것을 막기 위한 강력한 안전장치를 명문화해 두었습니다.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한 때에는 지체 없이 국회에 통고해야 하며, 국회가 계엄 해제를 요구하면 대통령은 어떠한 변명도 없이 이를 즉시 해제해야 합니다. 이는 행정부의 독단적이고 자의적인 계엄권 행사를 강력하게 막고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가 이를 통제할 수 있도록 한 민주주의의 너무나도 중요한 원칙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의 비상계엄 사태는 이러한 민주적 절차와 원칙이 얼마나 쉽게 무시되고 훼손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절차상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의 근간을 뿌리째 뒤흔드는 너무나도 심각한 위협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위협 앞에서 결코 침묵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우리에게 민주주의 국가에서 권력 견제와 투명성 확보가 얼마나 중요하고 필수적인지를 다시 한번 뼈저리게 각인시켜 주었습니다. 최고 권력의 자리에 있는 이들이 헌법과 국민의 뜻을 명백히 거스르려 할 때 우리는 무엇으로 그들의 무모한 시도를 막을 수 있을까요? 바로 진실을 밝히려는 용기 있는 노력과 그 진실을 외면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감시하는 국민의 깨어있는 주권의식이 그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계엄 CCTV 진실 은폐 의혹은 단순한 과거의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그리고 미래를 살아갈 우리 후손들에게 민주주의의 가치를 수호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숭고한 일인지를 끊임없이 되묻는 준엄한 질문입니다. 우리는 이 질문에 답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충격적인 사건을 통해 계엄 영웅이라는 허울 좋은 이름 뒤에 교묘하게 숨겨진 추악한 진실을 보았습니다. 국가의 위기 앞에서 헌법적 책무를 망각하고 자신의 사리사욕을 쫓거나 혹은 권력의 부당한 남용에 동조했던 이들의 적나라한 민낯을 확인했습니다. CCTV 영상은 단순한 기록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역사의 엄중한 증인이자 침묵 속에서도 진실을 외치는 강력한 목소리였습니다. 그 영상은 어둠 속에 아무리 깊이 감춰져 있던 모든 것을 낱낱이 드러내며 거짓 위에 아무리 화려하게 세워진 탑이라 할지라도 결국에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변치 않는 진리를 우리에게 명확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진실은 언제나 승리한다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심층적으로 추적한 계엄 영웅은 없었다. CCTV 영상 속 숨겨진 진실은 단순한 과거의 이야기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 사회가 앞으로 더욱 건강하고 성숙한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 반드시 기억하고 성찰해야 할 아프지만 소중한 역사적 교훈입니다. 진실은 결코 침묵하지 않으며 아무리 오랜 시간이 걸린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반드시 그 모습을 드러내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용기 있는 진실을 통해 더 밝고 정의로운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탐사보도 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